지금 봐서는 여기가 그나마 9포인트인데, 오케이. 이거는 폴링 되는데 그냥 물고 갔어요. 자, 물 빠진 저수지들이 소위 말하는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 오케이. 이건 조금 더 크네. 멀리 걸어 들어온 보람이 있어야 될 건데. 아, 힘 빠지네. 한 2kg는 걸어 들어온 것 같은데. 그렇죠. 새로 나왔는 그 노브를 교체해 가지고 끼우고는 첫수입니다. 첫수. 오케이. 이런 쪽으로 스피너베이트로. 그렇죠. 어우, 사이즈도 좋아. 오, 힘 빠. <laughs> 야, 저리 딱 갈 수 있으면 건너편이 딱 포인트인데 보니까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가 있네. 여기까지 차가 있다가 빠진 데인데 지금 육초들이 자라나 있으니까 물이 빠진 지가 꽤 됐다는 거죠. 자, 이게 좀 처음 와보는 곳인데, 이쪽에 이제 광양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규모가 한 중형 정도의 반계곡지인데 와서 보니까 물이 지금 상당히 많이 빠져 있거든요. 빠진데 이제 이런 쪽에 와서는 지금 봐서는 이제 포인트를 선택하는 방법이 딱 두 가지입니다. 하류 쪽으로 경사가 져 있는 쪽을 선택을 하든지, 이제 아침이니까 shallow 쪽으로 얕게 나와 있는 배스들을 이제 찾으러 다니는 방법 두 가지인데, 일단은 대부분 이제 물이 빠지면 배스들 불안하니까 수심이 안정된 쪽으로 뒤로 빠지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은 약간 진짜 아침 일찍 나왔어요. 일찍 나오는 게 아침 피딩을 한번 보려고, 그동안 촬영하면서 아침 피딩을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 무리해서 일찍 나왔는데 아침 피딩 시간이니까 얕은 쪽으로 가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주로 오늘은 아침에 topwater나 shallow crank 종류로 한번 해보고 차츰차츰 한번 풀어 나가는 그런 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아침에 딱 오면은 뭐를 봐야 되냐면은 지금 이제 베이트 피시들이 노는 지역이 어딘지를 유심히 살펴봐야 되거든요. 지금 봐서는 연안 쪽에 베이트 피시들이 지금 조금 조금씩 놀고 있어요. 느낌은 괜찮아요. 자, 이런 쪽이 물이 차서 이런 쪽이 이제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됐겠죠. 근데 물 속에 또 이런 게 있다는 가정하에 지금 낚시를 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쪽은 거의 지금 오픈되어 있는 장애물이 눈에 거의 보이지 않잖아요. 오픈되어 있는 쪽이기 때문에 넓게 넓게 빨리 칠 수 있는 그런 던지고 감고 하는 stick bait나 float bait, 자, 그런 쪽에 그런 류의 하드베이트가 유리합니다. 이런 쪽에 이제 bopper나 점낚시하는 그런 이 topwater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불리하고, buzzbait라든지 이렇게 좀 빨리 빨리 던져서 감고 던져서 감고 할 수 있는 그런 하드베이트로. 이게 지금 수심을 몰라가지고 채터베이트로 던져서 수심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아마 거의 없지 싶어요, 수심이. <laughs> 그냥 떨어지지 말자 바닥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배스들이 들어올 확률이 없습니다. 너무 지금 수심이 얕아 가지고 채널을 끼고 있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들거든요. 저 물이 들어오는 물골이죠. 상류에서 들어오는 물골을 끼고 있지 않으면은 이런 쪽은 지금 배스가 들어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저 위에 다리가 보이죠? 저쪽에서 물이 이제 이렇게 들어오든지 아니면 저쪽으로 들어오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이 처음 와보는 곳이니까 제 정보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상류는 빨리 포기하고 약간 수심이 있는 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중류 쪽으로. 이게 장애물이 structure가 물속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물이 빠지면서 거의 지금 그 다음 장애물이 마사예요, 마사. 조금 저 텐트 쪽까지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전편에도 제가 얘기해 드렸듯이 이제 강이나 이런 쪽은 여름에 물이 들어오는 시원한 데를 찾아야 되고, 이런 저수지들은 상류에 이제 유입구가 없이 지금처럼 물이 많이 빠지는 상태에서는 수심이 조금 깊으면서 그늘진 직벽 포인트들이 괜찮은 포인트가 되는데, 자, 이 직벽들은 뭐 아시다시피 이제 물이 많이 이렇게 빠지면은 들어올 수가 있는데, 물이 많이 차면 아예 진입 자체가 불가능하죠. 시원한 곳을 찾아야 됩니다. 여름의 포인트의 첫 번째는 이제 그늘이 지고 시원한데, 거기에 적당하게 숨을 수 있는 structure가 있으면은 자, 1급 포인트죠. 자, 아침 이른 시간이니까 지금 다른 루어들은 다 지금 무시를 하고 topwater로만 지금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을지 몰라도 들어가면서는 계속 포인트가 더 좋아 보이거든요. 그런데 활성도가 조금만 있으면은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 나와 있으면 바로 공격을 합니다. 탑워터에는 반응이 없고 차터베이트로 수심을 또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그래 이제 다음 탑워터에 이제 반응이 조금 없으면은 다음 거를 구상을 해야 되거든요. 나올 때라든지 들어갈 때 수심이 어느 정도 되니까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 구상이 돼야 되는데 생각보다 수심이 없어요. 지금 약간 앞으로 한 10m 앞쪽으로 이렇게 연안에 벗어났는데도 한 1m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 연안으로 shallow가 이렇게 넓게 돼 있으면 연안으로 붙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적어집니다. 예, 지금 거의 1m예요. 물 속에, 쉽게 말해서 물 속에 이제 그 이런 바위나 이런 있는 지역이 있으면 좋은데 육안으로 봐서는 굉장히 깊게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데 사실은 아니에요. 아마 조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위가 계속 낮으면은 불안해 가지고 무조건 안정이 돼 있는 쪽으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 첼로보다는. 자, 나무가 하나 박혀 있는 자리인데 지금 완전 A급 자리인데 저런 데서 안 나오면 곤란한데 탑워터가 안 된단 말인가. 이렇게 물이 너무 흐려 가지고 탑워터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크랭크베이트나 스피너베이트로 해야 될 경우도 생기는데 물 위에서 움직이는 루어기 때문에 물이 흐려버리면은 이게 존재감이 없어지죠. 더 들어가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나가시죠. 이 정도 같으면은 쇠물의 효과가 날 수가 있는데 밑에 수심만 뭐가 움직인다 있을 수가 있는데 수심이 한 30cm만 돼도 배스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내가 오니까 저 멀리 지금 다른 어체들이 빠져나가는 게 보여요. 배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수심은 거의 없어요. 혹시나 싶어서 지금 한번 해보는 겁니다. 혹시나. 여기가 지금 저수지에서 물 흐름이 거의 마지막 같은데, 가운데 뭐 돌이라도 있고 이러면 괜찮은데 숨어 있을 데가 없네. 멀리 걸어 들어온 보람이 있어야 될 건데, 근데 별로 <laughs> 느낌이 안 좋아요. 왜 느낌이 안 좋냐면은 저 멀리도 지금 나무가 있잖아. 수심이 하나도 없다는 거거든. 수심이 없어서 보이는 이게 다야. 아, 힘 빠지네. 이까지 들어왔는데 <laughs> 한 2km는 걸어 들어온 것 같은데. 와, 여기가 내려갈 길이 여기 있네. 와, 물 진짜 많이 빠졌네. 좌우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배스가 보이네. 두 마리. 야, 지금 제가 웜은 매놓은 게 없고 라바지그만 지금 있어서 떨어지니까 바로 도망가는데, 거기서 한 20, 30km 지금 이동해서 완전히 다른 저수지로. 근데 상황은 물이 빠진 거는 똑같은데 이건 일단 육안으로 배스가 보입니다. 메어놓은 게 이거밖에 없어 가지고 내려가면 싹 다 빠질 거예요. 얘들이 내려가면 싹 다 빠질 건데, 여기를 아침에 왔으면 좀 깨 잡았겠는데 지금 봐서는 여기가 그나마 9포인트인데 이런 쪽은 한낮이라도 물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만약에 배스 들어와 있으면 활성도가 다른 쪽보다는 더 높거든요. 그래서 탑워터를 쳐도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프리리그에 방금 입질이 한번 있었는데 굉장히 작은 사이즈 같네. 아이고, 빠졌다. <laughs> 작아, 작아, 작아. 딸려오다 빠지네. 배스는 있어요. 있는데 큰 게 없어요.
지금 굉장히 가벼운 프리 리그로 수심이 없어 가지고 지금 sinker를 3.5g 정도 되는 가벼운 거를 달아 가지고 스커트가 있는 바늘을 지금 세팅을 했거든요. 조금 더 이제 공격성을 가지게. 아, 이 정도 되니까 <laughs> 이게 입질을 못 하는 겁니다. <laughs> 훅 세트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정도 되니까. 자, 연안에 이런 사이즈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거든요. 보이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작은 배스가 한 마리 나왔는데 <laughs> 가만, 가만, 가만. 자, 물 빠진 저수지에서 두 번째 지금 저수지에서 작지만 한 마리를 했는데, 자, 물 빠진 저수지들이 소위 말하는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 자, 이 물이 들어오는 게 더 많이 콸콸콸 들어오면 여기 앞에 무조건 몰리게 돼 있거든요. 몰리게 돼 있는데 지금 조금 약해요. 약한데 그래도 지금 작은 배스가 거의 정오에 가까운데 지금 나와줬거든요. 자, 프리 리그입니다. <laughs> 엑세비 로드예요. 원래 이거 펀칭 하려고 준비를 해오는 로드인데 러버 지그 맸다가 지금 그냥 다른 로드지 선택이 없어 가지고 엑세비에 프리 rig 하고 있어요. 라인도 지금 16파운드. 저 흐름이 있으면서 지금 약간씩 흙탕물이 지잖아, 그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조건을 좋게 만들죠. 지금 이거보다는 small rubber jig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계속 막 물 차가지고 환경이 좋은 데서만 하다가 완전히 맹탕에서 하려니까 <laughs> 오케이. 이거는 폴링 되는데 그냥 물고 갔어요. 자, 설마 이 정도만 있는 건 아니겠죠? 육안으로 본 게 이보다 더 큰 거 많았거든요. 자, 3.5g의 small rubber jig입니다. 라인은 카본 10파운드고 672M 코바 블루. 이런 저수지들이 저녁 쪽으로 물이 많이 빠지고 물이 원래 많이 차가 있다가 이제 많이 빠진 저수지들이 아침 저녁으로 피딩 타임을 굉장히 많이 타요. 물이 많이 빠져서 약간 불안해 있는 상태에서도 먹이 사냥을 하고 해야 되니까 지금은 이제 뒤쪽으로 큰 사이즈도 많이 물려가 있을 거예요. 캐스팅 범위 밖으로. 이제 그쪽에서 있던 배스들이 이제 아침이나 저녁 때 돼서 피딩 시간이 되면은 연안으로 이제 올라붙죠. 활성도를 갖고. 이제 그때 이제 탑워터나 이런 거를 공략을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아침에 다른 저수지에서 첫 번째 저수지에서 너무 시간을 많이 끌었어요. 너무 보기 좋고 해가지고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서 안 나와버리니까. 오케이.
요건 조금 더 크네. 조금 더 큽니다. 조금 한 2cm. <laughs> 2cm 정도 더 커. 이제 채변 같습니다. Small rubber jig. Free rig 해서는 입질이 안 되던 게 small rubber jig는 보시다시피 이제 훅이 노출돼 있으니까 이제 조금만 와서 흡입을 해도 이게 딱 걸리게 돼 있죠. 훅 세트이 되게 돼 있죠. 생각한 대로 나오긴 했는데 오늘 최고 작은 사이즈네. 너무 작아요. <laughs> 자, 이제 물 빠진 데서 지금 물이 차 있는 저수지로 근처에 이동을 했는데, 여기는 지금 느낌이 괜찮습니다. 느낌이 괜찮고 제가 딱 좋아하는 필드죠. 배스 낚시는 사실 이런 데서 해야 재미가 있는데 매번 이런 데서만 할 수가 없으니까 물 빠진 데서 낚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아 가지고 근처에 또 물이 차 있는 저수지로 왔는데 여기는 느낌이 괜찮아요. 일단 뭐 보이는 배스가 있진 않는데 한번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개구리나 buzzing 포인트야. 손잡이를 <coughs> 바꾸고 나서 엄청 편하네. 노브가 바뀌었어요. 저기 저 멀리 있는 마름 저렇게 좀 덮여 있는데 저기가 포인트는 더 낫거든요. 더 빡빡하게 덮여 있어 가지고 그 수초의 질이 틀립니다. 여기 지금 위에 있는 거는 이게 지금 정확하게 제가 명칭을 잘 몰라 가지고 어리연꽃 비슷하게 돼 있는 이 마름보다는 저 말풀이 떡져 가지고 있는 것처럼 저런 쪽이 그늘의 역할을 더 하거든요. 꼭 그런 건 아닌데 지금 봐서는 이쪽이 다 똑같은 지금 수초인데 저기만 다른 수초예요. 그래서 저쪽이 괜찮다는 거예요. 안에서 뭔가 지금 움직이거든요. 움직이고 먹이 사냥을 하는데 저게 배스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지금 구분이 안 되네. 오씨. 저거 보고 때렸어요. 잠자리 보고. 뭐 움직이기는 계속 움직였는데 그 배스인지 아닌지 몰랐는데 배스였네. 었었었어. 요거는 먹을 확률이 있어요. 지금 스위치가 켜졌는 배스이기 때문에. 그렇죠. 와, 드래그을 좀 열어놨어.
자, <laughs> 먹이 사냥하는 걸 보고 던졌는데 바로 지금 한 마리 한 35 정도 되는 거. 제가 원하는 그림이 이거였는데 <laughs> 이거가 아닌 <laughs> 장소로 가가지고, 자, 어쨌든 자, frog로, 자, 이 본배스 한 마리. 자, 릴이 그 스페셜 3.1에 knob가 튜닝 되는 겁니다. 둥근 knob보다가 지금 flat knob가 파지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좀 새로 나왔는 그 knob를 교체해 가지고 끼우고는 첫수입니다. 첫수. 예, 금방 저런 배스들은 먹으려고 지금 공격성이 더 확 올라가 있는 배스이기 때문에 어떤 걸 던져도 반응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진행하면서 계속 이제 주시를 해야 됩니다. 어디서 그 소리가 먹이 사냥하는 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뭐 그런 것도 봐야 되고, 길을 열어 놓고 있어야 되죠, 항상. 그거하고 지금 안에서 오픈되어 있는 데서 움직임이 있어서 제 생각에 그게 배스인데 frog는 반응이 덜 할 것 같고, spinnerbait를 묶고 이제 하는 과정에 옆에서 나를 잡아주시오 하고는 라이징을 해서 던졌는데 바로 이런 쪽으로 spinnerbait로. 그렇죠. 오우, 사이즈도 좋아. 오, 힘빠. <laughs> 야, 오전에 좀 안 좋았던 게 오후에는 거의 또 말한 대로 나오네요. 오후에는. <laughs> 이제 open water에서 frog에 반응이 없어서 바로 spinnerbait 하고 spinnerbait를 묶고 frog를 묶는 중에 옆에서 왼쪽에서 frog 한 마리 넣고 다음에 바로 spinnerbait를 던졌는데, 자, 움직인다고 했는데 그게 배스였어요. 682 우라노 medium heavy에 라이거 AL G2 6.8대 1. 예. 오전에는 맹탕인 저수지 물이 이제 모내기철 사실 올 때 이제 지금 많이 접하는 게 모내기철에 물 빠진 저수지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한번 낚시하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사실은 잘 안 됐어요. 정보도 잘 없는 데고 그냥 기본적인 정보로 했는데 잔챙이만 한 대여섯 마리 낚고는, 그래서 반대되는데 완전히 수초가 차가 있고 반대되는 데로 왔는데 역시 여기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수심이 진짜 50cm 정도밖에 안 돼요. 또 이번에도 그 뭐냐면은 falling bite 떨어지는데 착수되는데 그냥 바로 와서 때렸어요. 지금은 지금 먹으려는 배스만 지금 노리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아, 빠졌습니다. <laughs> 저기도 지금 배스거든, 저게요. 아, 이번에도 따라왔는데 이거 금방 또 나올 겁니다. 지금 거기가 제법 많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 눈에 안 보이는데 이런 쪽. 보셨어요? 그냥 스피너베이트가 옆으로 탁 튕겼는데 이것도 반응할 때 빨리 이게 안 낚아내면은 몇 번 던지면은 금방 학습이 돼 가지고 반응 안 합니다. 이쪽 거. 저쪽에서 지금 난리 났네. 아우, 작아 작아. 오케이. 빠졌어요. 너무 작아서 빠졌어요. 지금 이쪽에 있어요. 여기서. 이쪽에서 먹어서 밑에서 계속 울렁울렁 움직이거든요. 개구리를 오픈 워터에서 개구리를 확 때릴 정도의 지금 활성도는 아닌 것 같아요. 계속 움직여. 자, 이럴 때 바람만 조금만 불어주면은 기가 막힌데 너무 얕아요. 얕아가지고 몇 마리 더 잡으면 부러지겠다. 오케이, 그렇지. 아! <laughs> 일단 좀 멀기도 멀었고, 이게 공격했을 때가 스피너베이트가 딱 빠져나온 그 순간에 나무가 걸렸을 때 공격을 해버렸어요. 와, 아우, 지금 뭐야? 가물치네, 가물치. 가물치 아니면 잉어네. 배스였으면은 벌써 공격을 했을 건데 물만 지금 울렁하네요. 기본적으로 릴링의 속도를 좀 빠르게 하려고 하면 좀 무거운 걸 해서 약간 깊은 쪽에 그렇게 하고, 여기처럼 릴링의 속도를 지금 좀 천천히 해야 되겠다. 그럼 8분의 3 온스의 그 무게가 거의 적당합니다. 천천히 해서 수심이 얕으니까 빨리 해버리면은 바로 표충으로 떠버리니까 지금은 약간 표충으로 가라앉히는 게 효과적이거든요. 표충 밑으로. 그래서 포인트의 수심과 그 형태에 따라 가지고 스피너베이트나 채터베이트 무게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꼭 깊다고 해가지고 무거운 거가 정답은 아니고, 얕은데도 또 굉장히 무거운 걸 해서 빨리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여기 밑에 뭐가 치어가 있어. 치어가 있어 가지고 스피너베이트 싹 지나오면은 치어가 반짝반짝반짝 보세요, 보세요. 네. 처음에 왔을 때 그때가 딱 저거였네. 딱 움직이는 시기였어. 여기 딱 지나오면 때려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다 됐는 것 같아. 야, 이제 완전 여름 같습니다. 여름인데 장소나 패턴을 잘 찾으면은 손맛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계절이긴 하거든요. 이제 여름에 완전히 접어들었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장마거든요. 장마인데 두 군데의 저수지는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작은 사이즈들만 확인하고, 일단 첫 번째 갔던 저수지는 거의 입질을 못 받았고, 그나마 두 번째 저수지에서 상류에 물 좀 들어오는 데서 받았는데, 물이 많이 빠진 저수지들이 특징이 물이 들어오는 게 그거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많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 주위가 진짜 포인트가 잘 됩니다. 이제 그런 거를 약간은 보여드렸고, 작지만은, 그래서 완전히 다른 물이 차 있는 저수지라서 또 순식간에 또 몇 마리 났고 하긴 했는데, 이제 여름 낚시의 시작이죠. 농번기, 모내기, 또 조금 있으면은 장마철, 막 수시때때로 변합니다. 변하기 때문에 그 변화에 맞추어서 낚시를 하는 방법을 오늘 이번 편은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